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담한 만남 박일국입니다. 경기도는 민선 칠 기를 시작하면서 공공분양 아파트에 있어서는 후분양제를 실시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부동산 문제에 있어서 공정성을 더 강조하고 있는 건데요. 대담한 만남 오늘은 경기도시공사의 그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분이죠. 경기도시공사의 이헌욱 사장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이월 달에 취임을 하셨는데요.
예.
이제 한 반년 정도 이제 된 것 같은데 어떻게 도시공사 사장 이렇게 좀 해보실만 하시던가요? 어떠시던가요?
예, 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재밌으세요?
네.
아, 이 변호사 출신으로 들었는데 좀 어떻게 보면 좀 낯선 영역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뭐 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만, 네, 평소에 항상 생각해 오던 것 이제 실현해 가는 그런 또 재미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요쪽 그 어떻게 보면 주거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관해서 평소에 좀 활동을 좀 하셨던 편인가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제가 항상 고민했던 게 이제 민생 문제.
예.
예, 제가 참여연대에서 민생희망본부장을 했고, 예, 민변에서 민생경제위원장을 했는데요.
아. 예, 예.
민생 문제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주거 문제죠. 예, 그러니까 주거 부동산 문제 뭐 오랫동안 같이 공부를 해왔습니다.
예. 음.
또 많은 실천도 했고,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왜 이, 이런 부동산 문제, 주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던 것이고 여러 정책 제안도 많이 했, 했었는데요.
음. 음. 예. 예. 아.
이게 밖에서 훈수만 듣는 것으로는 잘 안 되는구나.
아.
그럼 정말 예, 해결이 안 되는지 직접 한번 해보자.
직접 해보자. 예. 예.
예, 저는 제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예.
네.
해결되는지 한번 두, 두고 보겠습니다.
예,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요, 어, 페이스북, 경기도시공사 페이스북으로 현재 그 라이브가 진행되고 있고요.
네. 네, 네.
어떤 뭐 사진이라든가 활동상들이 있으면 함께 살펴보는 그런 시간도 중간에 좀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일단 경기도시공사라는 곳을 아시는 분들도 물론 계실 텐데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설명부터 좀 해주시죠.
어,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곳이 예, 국가의 경우에는 엘에이치, 예, 토지주택공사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서울시 같은 경우는 에스에이치가 있고요.
예, 그렇죠.
경기도에는 경기도시공사가 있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일종의 개발하는 회사냐?
예.
뭐 부동산 개발.
예, 그렇죠. 예. 예, 부동산 개발, 예, 토지 개발, 또 아파트 분양, 뭐 이런 걸 하는 회사다.
음, 예. 예. 그럼 오늘은 아무래도 어, 부동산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될 것으로 그렇게 좀 예상이 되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개발해서 분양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뭐 임대를 하는 임대 아파트를 운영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도시공사는 어느 쪽으로 좀 성격이 좀 갈린다고 봐야 될까요?
지금까지는 주로 어, 개발해서 부동산 자체를, 땅 자체를 파는 걸 많이 했죠.
예. 예.
네.
음, 그러니까 땅을 이런 거죠. 매입을 해서 택지를 닦아서 말하자면 아파트 건설사들한테 땅을 파는 그런 일을 하셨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파는, 예, 그렇습니다. 예, 또 산업단지를 조성을 해서 뭐 산업단지를 파는 거죠.
음, 산업단지도 하시고. 예.
예, 그런 걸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부동산 가격의 제일 밑바닥을 만드시는.
예, 부동산 시장의 조성자다 이렇게. 저희 상품 공급자죠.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조금 전에도 얘기해 주셨습니다만 엘에이치공사 임대주택을 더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사실 경기도시공사는 그동안 임대주택을 많이 짓지는 않았습니다.
요즘 임대주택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네, 맞습니다.
뭐 주거 안정을 위해서 임대주택 필수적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중앙에서도 많이 나오고. 그럼 경기도시공사에서도 어떤 거기에 관한 뭐 구체적인 정책이나 아니면 사업이 있으신가요?
음. 아, 그럼요. 저희는 이제 그 공공임대주택 사만 천호를 짓겠다라는 게 이제 공약 사항입니다.
예. 음, 예.
물론 이제 엘에이치가 훨씬 더 경기도에 많은 임대주택을 짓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저희가 해왔, 해왔던 거에 비해서는 사만 천호, 천호도 굉장히 많은 물량이죠.
예.
그래서 앞으로는 더 임대주택을 많이 늘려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음,
좀 저, 저희는 이제 좀 거기에 더해서 기존의 분양 물량을 좀 임대로 돌려보자.
예.
그러니까 분양은 지금까지 분양이라는 게 많은 또 빚을 지고 전 재산을 예, 사, 사는데요.
음, 예. 예. 아파트를 또 사는 거죠. 예. 예.
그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부작용들이 많이 생깁니다. 뭐 개발이익의 문제도 또 생기는 것이고 또 가계부채 문제도 또 생기는 것이고.
그럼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걸 꼭 그렇게 빚을 지고 집을 사야 되냐.
예.
많은 소비자들은 좀 내가 빚지지 않고 집을 그냥 세 살면서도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분도 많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어, 그런 분양할 주택을 임대로 돌려서 안정적으로 한번 제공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임대주택은 임대주택 사업대로 하고, 예, 추가로 그걸 더 해보겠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아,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분양 물량으로 공급할 정도의 임대주택이면 보통 저희가 임대주택 그러면 형편이 좀 어려우신 분들이 사는 곳 이렇게 인식이 아직도 박혀 있습니다.
예, 그건 이제 지금까지 했던 방식은 좀 저소득층 위주로 또, 어, 좀 취약계층 위주로 많이 진행이 됐는데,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분양 물량을 돌려서 임대로 하는 것은 당초에 아, 이걸 분양받을까 고민하는 사람, 예, 그런 사람들 타겟으로 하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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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음, 그럼 중산층 이상 정도는 되셔야.
그래서 아, 네, 그런 분들은 예, 중산층이죠. 예, 그래서 지금 아파트가, 어, 공공임, 공공 분양을 하는 아파트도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그걸, 어, 빚내서 사더, 사더라도 뭐 굉장히 부담이 되는 수준이죠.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정도의 어, 이자를 갚을 수 있는.
예. 기존의 어떤 이미지를 좀 바꿔야 하는 좀 과제가 있지 않을까요? 아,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을 수도 있고요. 중산층들에게는 임대주택이라고 하면.
아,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빚내서 집을 꼭 사지 않아도 그냥 이자 정도 내면서 살지만 그 서비스의 수준은 내가 소유한 것보다 더 나은.
예. 예. 음흠. 음.
그러니까 차라리 네, 그렇습니다.
아까 주택 퀄리티는 말하자면 주택 질은 아, 예, 예.
예. 적정한 비용을 지급하되 주거 서비스의 질은 획기적으로 높여서 그러니까 분양하는 거하고 경쟁해 보겠다는 겁니다.
음.
시장에다가 소비자 선택권을 보장하자는 것이죠.
아.
저희가 후분양제도 사실은 소비자 선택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걸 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아. 예, 예. 예.
임대주택도 우리가 지금 빚내서 집을 사는 것밖에 선택지가 없는 분들한테 월세를 내면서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게 보장해주자.
음. 예.
그러면 소비자들이 이제 다양한 선택지가 생기겠죠. 아, 내가 집을 꼭 사야 되느냐?
음.
아니, 세 살아도 좋은데? 이런 선택지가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럼 음. 언제 그게 공급이 됩니까?
뭐 늦어도 내년 초에는 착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고, 저는 제가 올해 착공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앞서서 이제 후분양제도 얘기해 주셨는데 경기도시공사가 하는 아파트는 백 퍼센트 후분양제입니까?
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앞으로 이제 올해까지 분양하는 것은 그냥 기존의 방식대로 할 수밖에 없고요.
예. 음,
내년부터는 이제 어, 후분양으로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음,
또 이제 시, 시범 사업을 해가지고 사실 그동안 백 퍼센트 후분양은 안 해봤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부작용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시범 사업을 하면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지 찾아보고, 그래서 그 소비자 선택권이 정말 잘 보장된다라고 하면 앞으로는 이제 분양할 때는 후분양을 이제 계속 추진해 보려고 합니다.
음, 음, 예, 예, 음, 예. 지금까지는 뭐 한 삼십 년 정도를 먼저 모델하우스를 보고 구입한 거 아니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럼 후분양이 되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 저희 백 퍼센트 후분양은 그냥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상태에서 분양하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 건물은 다 지어져 있고 바로 내가 들어갈 집을 바로 눈으로 보고 들어간다.
예. 근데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약간 고민이 있습니다. 요새 뭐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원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 예, 예. 음, 거실 앞으로 낸다든가 뭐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거죠?
뭐 그런 부분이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이 마이너스 옵션 상태에서 그러니까 분양할 것인지 아니면은 그런 부분까지 다 정해서 분양할 것인지 이런 부분은 저희가 아직 확정적으로 정하지는 못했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그런 고민이 좀 있습니다.
예. 요거는 한번 진행되는 것을 봐야 또 시민들이나 도민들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일단 뭐 기대하시는 분들은 일단 많으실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항상 보면은 집을 지어놓고 나면은 불만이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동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아, 다 지어놓고 이제 보고 들어가시면 그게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뭐 선택권이 확실히 보장되지 않겠냐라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그동안 듣기로는 사장님 들어오신 뒤로는 엘에이치공사와의 관계에 관해서 좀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른바 엘에이치와 공정한 패스트트랙이 필요하다. 뭐 이런 주장들도 도시공사 쪽에서 나오시고 하셨던 것 같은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게, 뜻으로 하신 말씀이신가요?
<laughs> 네. 어, 엘에이치 같은 경우는 이제 국책 사업으로 어, 이렇게 예, 맞습니다.
예, 예. 중앙정부의 어떻게 보면 도시공사죠. 예,
그래서 국토부가 이렇게 도시개발 지구를 지정을 하면 그러니까 대규모로 이제 지정을 하게 되죠.
예, 예,
삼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어, 엘에이치는 별다른 절차 없이 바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사업시행자 지위를 획득해서 바로 일을 예, 그렇습니다.
음, 특별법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예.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국책 사업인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또 지방 어, 공기업평가원에 가서 타당성이 있는지 또 평가를 받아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또 의회 절차, 의회에서 또 승인을 받아야 되고, 예, 그런 절차를 다 거쳐야만 저희가 사업 시행자로 참여할 수 있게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엘에이치는 항상 어, 예, 빨리 일을 시작할 수 있게 되고, 저희는 이 같은 국책 사업인데도 저희는 또 이 타당성 심사를 또, 또 받아야 되고, 또 의회에서 또 심의를 또 해야 되고 해서 절차가 항상 늦어집니다.
음, 음, 예, 예, 예. 음, 예. 준비가 돼 있는 상태인 거고, 예, 예. 아, 예, 예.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엘에이치에서는 항상 늦지 않느냐, 어, 경기도시공사는 빨리 못 하는데 그 당연히 엘에이치가 주도해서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현 정부에서는 분권과 자치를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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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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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권과 자치라는 것은 지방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지방에서 알아서 하고 지방에서 잘 못한 일을 중앙정부가 도와주겠다, 이런 생각인 것인데요.
음, 음, 예.
이 개발 사업에 있어서는 완전히 거꾸로 지금 돼 있습니다.
음, 이, 그러니까 개발 사업에 있어서도 분권이 필요하다. 엘에이치와 균, 어떻게 보면은 동등한 어떤,
사실은 이제 분권과 자치 이념에 의하면 지방정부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지방정부에서 우선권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지방공기업이 할 수 있는 일은 지방공기업이 우선권이 있는 것이고요.
음, 음, 음,
지방공기업이 좀 힘들고 못하는 일, 도와달라고 하는 일에 한해서 중앙공기업이 도와주는, 예, 그렇게 그 보충성의 원리가 사실 작동하는 것이거든요.
예. 오히려 보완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 음, 음.
근데 지금은 이게 사실 분권과 자치 원리에 맞지가 않습니다.
거꾸로, 거꾸로 된 것 같죠?
네, 맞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지금 현재 경기도시공사 분들이 한 직원이 한 몇 분이나 되십니까?
지금 이제 오백 명 조금 넘습니다. 예, 예.
오백 분. 그러면 그럼 인력도 더 충원하거나 이제 그럴 계획이십니까?
아, 그렇습니다. 예, 인력도 많이 또 충원해야 됩니다. 예, 저희가 상반기에 이제 삼십 명, 예, 신입사원 채용 절차를 진행했는데요.
음, 예, 예.
하반기부터 이제 좀 대규모 충원을 계속 해나갈 생각입니다.
음, 관심 갖는 젊은 층들도 꽤 있겠습니다. 한 몇, 몇 명 정도까지나?
좀 저희가 제 임기 중에 좀 최대한 인력 충원을 해서 한번 천 명까지 한번 늘려보겠다.
예, 예. 천 명이면 두 배 정도 되는 거네요.
예, 두 배 가깝게 저희가 조직을 확대해 보려고 합니다.
예.
계속해서 그럼 이제 에스엔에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올라와 있는지요. 어떤 이미지 같은데요. 이게 저게 뭐 하는 거죠? 이렇게 어, 집을 짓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예, 집고치기. 예, 그 해외 러시아 우, 우스리스크라고요.
저게 어디 가서? 예, 예, 예.
예, 저기 연해주 쪽에 가서 저희가 고려인 후세들한테 예, 예, 돌아오신 분들이죠.
예, 그렇죠. 중앙아시아에 강제 이주 가셨다가 다시 돌아오신 분이 요즘에 많다고 하시던데.
예, 우스리스크라고 해서 예, 저, 예, 예, 저희가 집 수리 봉사를 했습니다.
예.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집을 예, 예.
예, 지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어,
예.
음, 역시 전문 영역을 살려서 <laughs> 사랑의 집 고치기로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다른 것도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건 또 뭔가요?
아, 저희
이게 밥상, 밥상 사진인데요.
네, 밥상입니다. 예. 밥이 이제 보기만 해도 행복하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저희가 이제 밥상 올려서
도시공사 그러면 아까 전에 집, 집 고쳐주는 거, 뭐 집 짓는 거 이런 거는 뭐 쉽게 연상이 됩니다.
네. 네.
근데 밥상하고 좀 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제 어, 사람들이 먹방 보면 행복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요즘 대세죠.
예. 약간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있는데 저희 포석이 있습니다.
예. 음,
저희가 장기적으로는 임대 서비스를 하면서 이 조식 서비스, 예, 식사도 좀 제공하고 돌봄 서비스 이런 걸 기본 패키지로 한번 제공해 볼까 이런 생각을 저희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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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는 기존의 임대주택 거기에 어떻게 보면 식사나 이런 것을 제공하는 추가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그것도 예.
지금 이미 시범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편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히려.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한번 볼까요? 이게 뭔가요? 다른 부분 찾기.
네, 다른 그림 찾기죠.
예.
네. 한번 찾아보시죠.
저기 간판, 이 간판에 뭔가 저 마크라고 해야 되겠죠?
예. <laughs> 아, 예, 예, 예.
저게 좀 다른 것 같고요.
예, 그렇,
어, 깃발 다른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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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태극기가, 예.
저 아래 하단에 또 좀 뭐 다른 게 있네요.
예, 맞습니다. 예, 가로등.
예, 예.
예.
이거 근데 이 퀴즈를 왜
응. 아니, 저 하나 더 있는데 못 찾으셨죠?
못, 못 찾아, 못 찾겠는데?
예, 저기 경기도시공사, 예, 저 경기시공사 이렇게 예, 이름 한 줄, 한, 한자 빠졌죠.
예. 예, 예. 아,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기도시공사에 대한 좀 관심 뭐 이런 느낌이군요.
음. 예, 맞습니다. 예.
아, 아, 일반 시민들에게는 좀 이렇게 좀 낯설거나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약간 관심이 좀 끌려고. <laughs> 네. 네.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저희 공사가 좀 직관적이지 않아서 이름이, 예, 약간 오해도 받습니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도시 이렇게만 돼 있다 보니까.
예. 그냥 시공사냐 이렇게.
<laughs> 자, 그 다음 사진 한번 좀 보겠습니다.
<laughs>
저게 이제 뇌구조 같은 건데요.
네.
이게 뭐의 뇌구조입니까?
이 도시공사 내구조입니다. <laughs> 네.
예.
사실은 제 내 구조 같은데요. 새 살아도 행복한 도시. 예, 그렇죠.
아, 가장 가운데 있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모두 이제 소유를 하려고 애를 많이 쓰는데, 그게 참 이제 지금 이 시대는 이제 소유에서 향유로 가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면 새를 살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도시를 이제 만들고 싶, 싶습니다.
음.
네.
음, 앞서 얘기해 주신 대로 중산층들을 위한 임대주택까지 임대주택의 범위를 좀 확대하는 사업, 이런 것들에 상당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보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도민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이야기입니다.
네.
이제 제일 궁금한 건 역시 주택 공급 계획 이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도민분들한테 알려주실 만한 주택 공급 계획 같은 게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사실은 뭐 기존에 저희가 하던 사업들은 이제 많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가 있습니다.
예, 예.
뭐 동탄이라든지 다산 신도시라든지 이런 것도 마무리를 많이 하는 그런 단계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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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도권의 어, 주택 경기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분양보다는 임대 위주로 한번 공급해 보려고 하는 것이고, 또 곳곳에 또 역세권 위주로 개발하는 그런데 또 새로운 사업지들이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광주에 분양을 하고, 예, 예, 경기도 광주에 분양을 하고, 또 광명에도 또 공공주택 지구하고 또 이 첨단 산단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
아, 경기도 광주 얘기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직주, 직주 근접형 어, 도시를 만들, 만들고 있는데요.
예, 예.
그것도 이제 뭐 올해는 좀 어렵겠습니다. 그거 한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에 이제 어, 분양을 또 할 수 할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어, 계속해서 어, 새로운 이제 사업지들 발굴해서 어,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뭐 물론 최근에 이제 발표된 그런 삼 기 신도시 또 잘 대응을 해서 추가적인 물량들 예, 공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할 겁니다.
예. 예.
예.
삼 기 신도시 이제 말씀을 해주시니까 이제 이게 요즘에 제일 핫한 이야기입니다.
네네. 네.
그러면 음, 일단 언제부터 공급이 시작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까요? 일반 도민분들이.
굉장히 빨리 서둘러서 옛날 방식의, 기존 방식의 선분양을 한다고 하면 한 삼 년 정도.
예. 음.
근데, 근데 굉장히 빨리 서둔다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지금 그렇게 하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예. 예.
뭐 후분양을 하거나 아니면 뭐 임대로 제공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보다는 좀 더 한 오 년, 육 년 이상 너무 늦어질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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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렇게 봐야 되지 않나 싶고요.
예.
물론 정부에서 또 의지를 가지고 또 빨리 하면 또 좀 달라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예. 음. 삼 기 신도시라고 하면은 그린벨트고 대체로 그다음에 후분양제 이야기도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야, 이거 가격도 좋고 되게 좋을 것 같아.
네.
이래서 또 이 기 신도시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이런 거 아니겠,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어떤 전망을 가지고 계시는지.
어, 지금 삼 기 신도시의 문제를 제기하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 분 나눠지는데요.
예. 예.
거기에 토지가 수용될 분들이 아, 자기들은 이게 어, 저가 수용에 대해서 저항하는 이런 분들이 있는 것이고, 또 두 번째 분들은 이제 그 주변 분들이 특히 일, 고향 쪽에 있는 분들은 그 주변 분들이 집값 떨어지는 것을 굉장히 우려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하는, 주변 분들이 우려를 제기하는 건 사실은 좀 드문 경우인데, 어, 예, 전통적인 방식의 베드타운을 계속 만들면 그러면 기존의 베드타운의 집값 떨어진 건 맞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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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흠. 예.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음흠.
예.
음.
근데 어, 우리가 판교에서 목격했던 것은 베드타운이 아니라 여기에 일자리를 많이 집어넣으니까, 예, 판교 테크노밸리에 기업을 많이 유치하니까 오히려 집값이 떨어지는 걸 막아주고 오히려 올랐다는 거죠.
음. 테크노밸리 얘기하시는 거죠? 예. 음. 음흠.
그래서 결국은 이 신도시를 한다고 해서 당연히 집값이 떨어지냐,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똑같은 신도시인데 용인 플랫폼 시티, 거기도 약 팔십만 평 정도 되는 그 규모로 지금 신도시를 조성하려고 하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근데 용인 사람들은 아무도 그걸 문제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음.
그게 예, 그게 이제 판교의 경험을 용인 사람들은 잘 알거든요.
아, 듣고 보니 그렇네요.
보았기 때문에 직주 근접으로 만들면 교통 문제도 굉장히 많이 완화됩니다.
음. 음.
그러면서 이 기업이 많이 유치되게 되면 거기 신도시 개발을 한 효과가 오히려 기존 신도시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미치죠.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제대로 개발을 만약 안 하면 첫째는 난개발의 우려가 있고, 두 번째는 기존의 도시들이 계속 쇠락하는 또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음.
예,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라도 어, 직주 근접의 자족 신도시, 자족 도시를 어, 잘 개발을 해서 그 도시 전체의 경쟁력을 높여주는 게 필요하다.
예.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경기도시공사가 이 삼 기 신도시 어떻게 보면 상당히 노른자의 땅들입니다.
네.
경기도에. 여기 사업에 얼마나 지분을 갖고 참여할 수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거든요. 그래야 도민들에게 조금 더 많은 혜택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삼 기 신도시의 엘에이치공사와의 어떤 그 지분관계 이런 것들은 어떻게 좀 정리를 좀 하고 계십니까? 어떠십니까?
네, 협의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님은 이제 그 한 삼 기 신도시에 우리가 좀 주도적으로 하자.
예. 예.
그래서 전체 사업 물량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면 거의 절반 정도는 지분을 갖고 가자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도. 예. 예. 그래서 그, 그 정도를 해야 주도적인 게 아니겠냐. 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저도 뭐 그런 생각은 뭐 같습니다.
음.
근데 현재도 조금 뭐 저희가 재원이나 이런 데 약간 부족한 측면이 있는데 최대한 확충을 해서 뭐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대규모 필지 위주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 어떻게 보면 중산층들을 위한 임대주택 사업도 어, 사업 대상지가 훨씬 더 많아질 수 있고 그렇게 좀 기대가 되겠네요.
예. 뭐 물론입니다. 저희가 이제 중산층용 임대주택 사업을 시범 사업을 해보고 이 시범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어, 좋은 반응이 좋으면 뭐 굳이 임대를 해서도 충분히 저희가 사업성이 나오는데 굳이 분양을 할 필요 없지 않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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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가급적이면 임대로 돌리는 방향으로 한번 지속적으로 추진해 보려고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계속 지금 이제 임대 이야기 많이 해주시고 지금 사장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집에 대한 뭐 관념, 개념 아니면은 도민들께 이렇게 좀 생각을 좀 바꿔주시는 게 어떻습니까? 라고 전달해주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집값이 계속 오를 수는 없습니다.
예.
예, 집값이 많이 오르면 또 그만큼 또 떨어집니다.
예.
그리고 또 집값이 계속 오르면 우리 아이들은 집을 못 가집니다.
예.
그러니까 그건 지속 가능한 방법이 아닙니다.
음.
또 집값이 오를 때 엄청나게 많은 가계부채를 또 생성시키는데 이거 국가경제 전체로 큰 문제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는 소유가 아니고 향유.
음.
집을 소유하지 않고 그냥 세 살아도 행복한 그런 사회로 꼭 만들겠습니다.
예. 음.
어, 우리 도민 여러분께서도 어, 임대주택에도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예.
네.
새로운 형태의 중산층들을 위한 임대주택 한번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관심을 갖고 저희도 한번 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어, 집은 구매하는 것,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삶이 있는 사는 곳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요즘에 많습니다. 일 인 가구도 많고요. 어, 고령화 시대에 주택에 대한 개념이 상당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주거 공간으로서의 집에 대한 가치를 먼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담한 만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